저게 얼마 만에 보는 스피드 미션? 근데 스피드가 하고 싶다고 했지 오랜만에 와서 일대일 십 연승을 하고 싶다고는 안 했대요. 지금 며칠 만에 하는 줄 알아요? 라이센스로 따지면 지금 엘 원이야 나. 엘원한테 십 연승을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면 빠르게 끝내야겠다. 여러분 일대일 시참 십 연승 할 건데요. 정말 아무나 들어오셔도 됩니다. 이게 미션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나랑 게임 해본다. 그리고 승리를 내어준다. 맵이나 이런 건
시청자 가 고릅시다.
아, 아주 큰 한 발짝을 내가 또 양보해주는구만. 고르시죠.
일대일 연승당 만원 최대 십만원 히읗 히읗 삼트.
마다할 일 없지. 감사합니다.
일승은 쉽게.
봐주셈. 한 백 판 할 때까지는 제가 손을 좀 풀어야 되거든요. 어 잠깐, 아 나 이거 타임 어택인 줄 알았어. 기다려봐. 아 이렇게 타임 어택 한 판 끝났다.
봐주세요.
예, 봐주려고 했는데 그냥 그렇게 됐습니다. 들어가세요. 자, 젊은 유영혁 님, Choose the track. 어, 다운타운을 고르셨군요. 우와, 안돼. <laughs> 지금도 젊은 거지. 헛소리 하지 마시고 다음 타자 나와주세요.
재밌는 거 하시네.
개월드 내 방송 삼십 분 동안만 보지 마라. 오케이? 자, 풋풋한 할머니.
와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합니다.
저 들어오면 안심하셔도 됩니다.
뭐지? 보너스판? 안심해도 된다는 게 이런 뜻이었나? 네, 할머님 고생하셨습니다. 하마, 해변. 어, 정신없어. 고생하셨습니다. 오연승. 어, 이번엔 골코 타고 하시는 건가? 골코가 없네요. 스펙터를 타고 할 수밖에. 어, 골코 있었어요? 아, 미안하니까 고개 기대줄게. 육 연승이고요.
하, 그 엠블럼 아까 봤다.
오케이 확인.
어디 어딜 어 어딜 약을 팔려고. 어, 어려운 맵인데 상대방 왜 이렇게 잘 하시지? 어, 어, 안 되지, 안 되지. 나 미션 저거 다시 등록될 때까지 안 해.
칠 연승 콜 마지막 딜입니다.
아, 칠 연승이요? 그걸 전판에 시작하기 전에 말씀해 주셨으면 개 집중했을 텐데 감사하네요.
죄송합니다. 딴짓하다 와서 부대.
아, 그러면 연승 깨진 걸 못 보셨겠는데? 지금 이거 이기면 육 연승. 칠 연승 미션 다시 갑니다. 초기화 됐어요. 아, 아, 네, 국가대표 길드 클럽에서 패스하고 싶었지만 이 연승을 위해 갑니다. 아, 간혹 저렇게 아직 걸음마 못 되듯이 출발을 못 되신 분들이 많아요.
출구 못 써서 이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?
고생하셨습니다. 예, 여러분 저도 출발 혹시 못 쓰면은 급한 리겜 해주시나요? 어, 아니지? 저도 아닌 것 같아요. 네, 칼강태고요. 참여 감사합니다. 고덕중학교의 카트 일 장이라네요. 저 혹시 민심을 어, 이거 네, 시청자분들은 무슨 맵을 하든 상관없죠.
여러분들 맵 뭐예요?
당신이 나를 이겨주기만 한다면 좋아할 텐데 근데 아쉽게도 이번 판은 좋아하지 못할 것 같네. 아, 과도한 욕심이 부른 그런 무리는 당하지 않겠습니다. 좀 더 성장하고 오세요. 난 익시드가 더 길지. 아, 삼 연승 감사하고요. 우리 오늘 마지막으로 봐요. 다음은 없습니다.
김치볶음밥이나 해야지. 팬인데 이걸 봐주세요.
그러니까 저기 박으시겠다는 거지? 알아들었고 일 등으로 그냥 달리고 있을게요. 아, 이거 시참 뚫는 것까지 해서 저거 영상 도네까지 빌드를 짜고 오셨네. 시참 빌드. 왕프 미남 고생하셨고요. 사연승 감사합니다. 어, 그렇지. 에이아이가 들어오셨네 그냥.
너무 잘하신다.
그 당신도 에이아이 치고는 굉장히 잘하시네요. 드리프트랑 부스터도 쓸 줄 알고. 아, 태초마을 갔냐? 네, 그럴 일 없고요. 자, 이렇게 칠 연승까지 왔네요. 많이 왔다 이 정도면.
미안하다, 제군들.
아, 미안할 필요 없지. 아직 세 판이나 남았는데. 태초마을 갔냐니 고생하셨고 다음 분 대기해주세요. 아, 일단 네, 칠 연승 미션 삼만 원. 네, 미션금 너무 감사하고요. 이제 십 연승에 십만 원으로 좀 그 스케일이 올라갔거든요. 미친, 너무 좋아 트랙이. 진짜 미친. 이거 지금 구 연승 아니야. 살려줘. 아, 씨, 이거 모르는 맵인데.
형편없이 졌어요.
이거 당신이 지금 후원한 거지.
이은대 파이팅!
아, 모르는 맵 어택 이거 너무 치사한 거 아닙니까? 이제 일 승인가 다시? 처량하네요 신세가.
같이 가자.
어, 먼저 가세요 하고 매크로를. 저는 즐거운 레이싱 했습니다.
안 멋진 승부였어요.
네, 멋진 승부였고요. 하긴 안 멋진 승부긴 했어요. 다음 세트에는, 다음 세트는 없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칼, 칼 입장하셨네. 프로 라이센스? 아, 개인전 나왔던 선수예요? 왜 여기서 나를 괴롭히고자 지금 들어오신 건가?